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법무사 2차 민사사건 관련 서류의 작성 과목을 강의하게 된 김지안 법무사라고 합니다. 이 민사서류 작성이라는 과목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소장 작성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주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과목 설명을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법무사 시험, 그 중에서도 2차 시험은 크게 4과목, 4과목으로 나눠져 있죠. 그 중에서 우리가 둘째 날에 치러지게 될 총 첫 번째 날, 둘째 날 이렇게 시험을 보게 되는데 첫째 날에는 민법, 형법, 형사소송법 이렇게 보게 되고요. 둘째 날에는 민사소송법과 민사사건 서류 요 과목, 그리고 등기법, 부동산 등기법과 등기신청 서류 이렇게 시험을 보게 되죠. 자, 어쨌든 그 중에서 둘째 날에 첫째 번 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3과목이고요. 민사소송법과 한 과목을 이루는 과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민사사건 서류 이게 30점짜리예요. 소송법은 70점, 서류는 30점인데 제가 이거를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30점짜리니까 통으로 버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위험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소장이든 등기신청 서류의 작성이든 어떤 신청 서류 두 과목을 포함해서 둘 다 신청 서류의 작성, 신청서 작성 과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30점, 30점짜리의 이 배점이 좀 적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 30점에서 15점을 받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하면 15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노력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잘못된 어떤 얘기 중에 하나가 아예 서류는 청구취지만 외워도 8점, 9점은 받는다. 아니면 이거 공부 한 이틀만 하고 들어가도 한 10점은 받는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애초에 청구취지를 아무리 외운다 하더라도 소장을 작성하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제대로 된 청구취지를 쓸 수도 없거니와 요즘의 어떤 난이도를 봤을 때 한 며칠 공부하고 제대로 된 소장을 쓸 수가 있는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좀 투자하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 우리가 어떤 닭고기를 먹는다라고 했을 때 닭이 이제 그 머리는 없죠. 한국은 머리가 없고 이렇게 이제 날개가 있고요. 가슴살이 있고 다리가 있습니다.
이게 뭐 닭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어떤 닭을 먹는다. 그래서 시험에 높은 점수를 받으면 합격한다 라는 전제처럼 만약에 그걸 이렇게 닭을 먹는 것에 비유했을 때 닭을 배부르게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다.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좀 가정을 해볼게요. 좀 특이하긴 합니다만 닭을 누가 제일 제 시간 내에 배부르게 먹느냐 혹은 뭐 맛있게 먹느냐 라고 했을 때 나눠볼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각 과목 선생님들이 어떻게 반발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일단 닭에서 살도 많고 맛있는 부위가 어디죠? 물론 이거는 개인 취향, 개취긴 하지만 보통은 다리를 좋아하시죠. 그래서 다리 부분이 맛도 있고 양도 많아요. 그래서 요 다리를 저는 요렇게 표현합니다. 자, 요쪽 다리 하나가 민법. 당연하죠. 민법이 닭다리 하나입니다. 그럼 100점짜리 아닙니까? 400점 만점에 100점인데요. 그러니까 민법은 닭다리 하나예요. 얘는 민사소송법. 네. 어떤 분이 민법 100점이고 이거 70점짜리인데 어떻게 똑같이 닭다리 하나씩입니까? 이거는 민법보다 훨씬 더 어렵죠. 개념 자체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70점짜리이긴 하지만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시간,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기까지의 어떤 시간, 그런 것들이랑 비교하면 민법 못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쪽 닭다리가 이제 민법과 민사소송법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반발하실 수도 있는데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수험생이기도 했고요. 자, 그러면 날개. 두 번째가 날개가 맛있죠. 물론 퍽퍽살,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닭다리도 요렇게 뜯어보면 양이 많아. 날개. 날개만 톡 떼는 게 아니라, 이 부분만 떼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이렇게 뜯으면 양이 꽤 많죠. 그럼 이 부분이 어디일까요? 형법, 형소법이죠. 물론 다리보다는 양이 적지만 나름 기름기가 있어서 맛도 있고 양도 꽤 됩니다. 그래서 형법, 형소법이다. 자, 그럼 남은 부위가 어디 어디예요? 이거 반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양이 진짜 많은 부위가 남아있어요. 여기에요, 여기. 양은 많죠. 양은 많은데 사실 맛은 없어요. 이거 맛있어가지고 드시는 분 제가 알기로 별로 없거든요. 보통 다이어트 하려고 하거나 어떤 체중 관리 뭐 이런 목적으로 드시죠. 건강 때문에. 그러니까 맛은 좀 포기하는, 양은 많지만 맛은 포기하는 어떤 부위가 닭가슴살, 퍽퍽살이 되겠습니다. 얘는 어디일까요? 얘가 부동산 등기법이죠.
그리고 등기 신청 서류까지. 요렇게. 자, 그러니까 지금 나올 거 거의 다 나왔죠. 뭐 하나 안 나왔죠? 지금 이제 일단 등기법 하시는 분은 왜 이거는 마음대로 묻고 민소법은 서류랑 떨어뜨려서 설명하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그 과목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어쨌든 남아있는 부위가 이 목이에요. 목. 이 부분. 물론 이 계륵이라고 할 때 계륵이라는 부분, 그러니까 닭의 갈비 부분이죠. 목이니까 갈비는 아닙니다만 비슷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먹자고 하면 먹을 거 별로 없어 보여요. 맛은 있는데 목이 정말 맛있죠. 목이 맛있는데 뭔가 양은 좀 적다. 이게 이제 민사, 이게 우리의 과목입니다. 먹자고 하자니 양은 적고 근데 좀 맛있고 버리기는 아깝고 뭐 이런 부분이 바로 민사서류예요. 즉 우리가 목을 아무리 잘 발라 먹어도 배는 안 불러요. 민사서류라는 과목은 여러분들을 합격시켜드리는 과목은 아니에요. 그런데 자, 예를 들어서 허겁지겁 통닭을 뜯기 바빠서 시간이 너무 초과가 된 거예요. 다리 한 입 먹고 날개 한 입 먹고 퍽퍽이살 한번 먹으니까 시간이 3분밖에 남지 않았다. 우리가 치킨 빨리 맛있게 먹기 대회를 한다라고 했을 때, 자, 그랬을 때 이 사람이 합격과 불합격의 경계에 있을 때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과목이 바로 민사서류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네가 하는 과목이니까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목이라는 부분, 이 목이라는 부위가 결정적인 합격의, 즉 당락을 결정하는 과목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각 과목에서 불의의 타격을 입었을 때 민사서류가 20점, 25점 든든하게 받쳐준다면 이 사람을 합격의 혹은 불합격의 그 기로에서 합격으로 끌어당겨줄 수는 있는 그런 과목이 바로 민사서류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되고 또 양도 적고요. 기본적인 틀, 형식만 암기한다면 충분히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과목이 바로 민사서류입니다. 자, 그래서 민사서류에 대해서는 우리가 공부 방법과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정해져 있어요. 그 정해져 있는 방법, 즉 기출의 패턴, 최근의 경향, 그런 것들을 먼저 분석해 보고요.
그리고 각각 이 소장 작성이라고 하는 시험, 우리 시험에서는 민사사건 관련 서류의 작성이라는 그 과목명으로 우리가 시험을 보지만 30년 역사상, 즉 30회 기출 역사상 소장을 제외한 나머지 신청서, 답변서, 반소장, 준비서면 이런 것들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 무조건 소장으로 나옵니다. 즉 어떤 소장을 어떻게 잘 쓰느냐, 이런 것들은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최소한의 양과 컴팩트하게 최소한의 양과 최대한의 어떤 질로 승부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와 같이 잘 따라와 주신다면 민사사건 서류의 작성, 즉 소장 과목이 여러분들을 배부르게 할 수는 없지만 배가 덜 찼을 때 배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러니까 합격과 불합격의 기로에 놓였을 때 합격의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움이 되는 과목이 될 수 있게끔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OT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1강에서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